일 인당 만 사천 원까지 충전 가능한 걸로 압니다. 네, 만 사천 원. 구 점 구 맞추고 오백삼십 조? 아니요, 저는 뭐 한도 거의 뭐 사실상 삼 계정이라서 사만 이천 원까지 가능하죠. 아니, 아프리카는 계정 두 개밖에 없고 넥슨이 세 개라서 넥슨 한 계정당 만 사천 원이니까 나 삼 계정이면 사만 이천 원까지 충전 가능하지. 어, 드롭스 추첨 완료. 아, 당첨자분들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씨발, 빨리 당첨되고 자야 되는데. <laughs> 이제 역캠 보러 가야겠다. 아, 들어가세요. 네, 역캠 열심히 보시고. 음소거들은 나가라. 컴퓨터폰, 컴퓨터폰 같은 계정 두 방송 켜놔도 됨. 어차피 쪽지는 하나밖에 안 와요. 한, 한 날짜당 하루에 하나씩밖에 안 돼가지고. 그냥 오늘 그 계정이 하나를 받았으면은 그날은 못 받아요. 추가로.
널 심판한다. 빛으로.
캐릭터 컨셉이 뭔가요? 뭔가 좀 이제 파랑색으로 꾸미고 싶었는데 이제 포인트 이런 빨간색, 네. 그리고 이제 수염 자국 포인트, 수염 자국이랑 빨간색 이걸로 포인트를 준 거지.
메이플세븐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진짜 시발 저거 뿔 양손으로 하나씩 잡고 오토바이 갈기고 싶게 생겼네요. 오메만꽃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캐릭터 컨셉은 지지하는 정당입니다.
<laughs> 개소리 하지 마세요. <laughs> 개소리 뒤지고 싶으세요?
매크로인 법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그냥 죽가침에 죽가침을 섞어 개죽가침이 나온 것뿐이지 별 생각 없었을 겁니다.
그것도 맞지. 팔라딘 좋나요? 하버 팬텀핸드 너무 약해요.
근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언아야 나 시드링 오랩은 좀 탐나는데 번호 추천 좀 해줘봐.
내 거야! 어? 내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팔라딘도 약해요. 팔라딘 맨 밑바닥에 있습니다 지금. 구 점 구 챌린지에.
오메망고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시드링 두 개 당첨될 것 같은데 리레랑 컨티로 받음 되나요?
아유, 그러십시오. 네. 미리 축하드립니다.
황금이여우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아, 여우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한 개 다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교불이지? 본인이 써야지 무조건. 이라님 금고 번호 보여주세요. 아, 보여드립니다. 아, 우리 부캐 들어서 오고. <laughs> 다 아는 사람들이구만. 아, 어제 누나한테 <laughs> 연락 돌려야겠다 이러던데? 네, 어서 오시고. 하, 탈라트는 언젠가 가겠지. 되겠냐. 이론상 사람들 가족이랑 친구 동원하면 <laughs> 시청자 오천 명도 가능하겠네. <laughs> 여러분들 힘내보십시오. 네. 주변 친지 가족들, 네, 아프리카 아이디 다 생성해가지고 장난입니다. 이런 멘트가 이제 다단계 아니야. 다단계. 다단계 사업하는 사람들. 저 자전까지 하지 않을까요?
어우, 드롭스 추첨 완료. 당첨자분들 축하드리고. <laughs> 씨발 도와주네 나랑 기싸움 하자는 건가? <laughs> 아.